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, 여러분들?
이제 그 전에 저희 이제 Dang 곡에 저희 포인트 안무가 있잖아요.
네. 아, 포인트. 네, 맞습니다.
그걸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저하고 이제 제이 형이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, 하늘이 형하고 이제 하늘이 형하고 제이 형이 같이 네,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또 이렇게 춤 이름이 있잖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아시죠? 춤 이름? 그렇죠. Swimming 댄스.
그렇죠. 저희가 또 춤 이름을 또 동희 씨가 지었는데 약간 간략하게 설명하는 타임을 갖고 이어서 한번 쳐보는 걸로 해볼까요?
예. 예. 왜 swimming 댄스냐? 이게 3단계로 나뉘는데요. 어.
저기 부산 사람이세요?
여기 성남이에요.
성, 성,
저기 여기 성남인데.
부산입니다.
성남 처음 와요. 어, 어쨌든 3단계로 돼 있는데 첫 번째가 준비 운동, 그리고 두 번째가 수영, 세 번째가 이제 완주 도착했다는 건데 한번 보실까요?
그리고 약간 분할 분할해서 준비 운동 딱 한번 보고 수영하는 거 딱 보고 그 마무리 딱 한번 보고 이어서 한번 딱 볼까요?
예, 일단 준비 운동부터 시작.
준비 운동 그리고 수영
아, 그리고 수영, 수영 하고
어.
그리고 끝났다.
끝났다. 아, 아, 아 고생했다. 아 고생했다.
아 그럼 이거 이어서 한번 봐볼까요?
와.
노래 불러주시면 저희가
네,
네,
하나.
하나, 둘, 셋.
알겠습니다.
네 아름다움에 매여 매여 누나 바닷속에 헤엄 헤엄 종이 울리는 태양 태양.
네, 이겁니다.
와.
그 또 저희 어, 노래 커버 많이 해주시는 느낌으로 네, 설명해드린 거니까요. 어, 많이 많이 커버해주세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저희 마지막 무대 Dang 무대 한번 할까요?
네. 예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의현 씨 준비되셨어요?
네, 당연하죠.